네, 성완종 경남기업 회장이 한 일간지와 생전의 마지막 나눈 전화 인터뷰 전문이 공개됐습니다. 새롭게 나온 충격적인 발언들 저희가 정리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예, 먼저 이병기 대통령 비서실장 관련인데요. 그분도 참 처신을 잘해야 된다. 내가 얘기하면 그 사람이 죽기 때문에 좀 그러네요. 뭐 아무 내용 없이 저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laughs> 네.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돈과 관련된 내용은 전혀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동안 좀 궁금해했던 부분인데.
예, 뭐 메모에도 이병기 실장 같은 경우에는 돈 안 써 있었고, 그다음에 녹취록 봐도 뭐 돈을 줬다는 얘기는 없는데 희한한 좀 여운을 남기긴 했죠.
네.
뭐 내가 얘기하면 그 사람이 뭐 이러면서 뭔가 있는 듯한 어쩌고 그런 걸 남겼지만 어찌됐든 간에 다른 사람들은 돈 액수, 뭐 그게 맞든 틀리든 신빙성이 있든 없든 간에 얘기를 했지만 이병기 실장에 관해서는 뭐 직접적으로 어쨌든 돈을 줬다는 얘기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뭐 다른 게 나오지 않는 이상 저 녹취록을 가지고 이병기 실장이 뭐 곤란을 겪을 가능성은 뭐 현재로서는 없어 보이네요.
네. 네.
네.
녹취록 전문을 보면 전체적인 이제 뼈대 구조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안에 있는 디테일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사실 이제 속속들이 보면 뭐 특별히 새로운 내용은 없습니다.
네.
지금 큰 차원에서 보면 검찰 수사에 대한 엄청난 불만이 있습니다. 성공불융자 아무 내용 없으니까 분식회계 등등, 그다음에 자기 부인 뭐 이런 식으로 몰고 간다. 그러니까 굉장히 별건 수사에 대한 아주 강한 불만을 토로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또 그거 자기가 이렇게 된 데는 이완구 총리 때문이다.
네.
그럼 왜 이완구 총리인가? 충청권의 맹주를 놓고 자기가 반기문 총장을 뒤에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완구 그것 때문에 나를 이렇게 사지로 몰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새로운 내용은 그건 알려진 것 외에는 별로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병기 비서실장 얘기 잠깐만 좀 더 하면요. 자, 주일 대사를 지낸 게 2013년부터 2014년인데 주일 대사를 지냈을 때였냐라고 물어보니까 성 회장이 아니요, 그분과 안 지는 훨씬 더 오래됐죠 라면서 묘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네.
그렇다면 박근혜 정부 출범 이전의 일일 수도 있다라는 시사점을 좀 남겼거든요.
그랬는데 저도 녹취록 전문 이병기 실장 관련한 부분을 많이 봤는데 그 뉘앙스도 있고 그 다음에 계속 기자가 물어봅니다. 이제 적어도 돈 얘기 이런 거를 하는데 이런 말을 하죠.
예.
내가 얘기하면 그 사람이 죽기 때문에 좀 그렇지. 그 양반도 처신을 잘해야 되지. 아이고 물러날 텐데. 그러니까 핵심을 못 찌르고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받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같은 멘트 중에도 너무 많아가지고 말을 못한다라기보다는 어떤 구체성이 없어서 코멘트하는 식의 저는 뉘앙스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이병기 실장도 결론적으로 메모지에 돈을 안 적었던 게 어떤 물증 같은 것은 자기가 확신하지 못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네.
저게 어쨌든 보면 마지막 인터뷰인데도 굉장히 두루뭉술하게 넘어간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예.
아마 개인적으로 친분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네, 말씀하시죠. 네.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이 과정 중에서 굉장히 서운한 감이 있었고 또 실질적으로 보면 뭐 그전 다른 그 메모지에 나온 사람과 같이 그게 교류는 많이 있지 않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실 이병기 실장은 뭐 친박처럼 그전에는 대선에 깊이 관여한다랄지 뭐 그런 게 없었잖아요.
네.
그런 결과적으로 본인이 어떤 그 전에 어떤 교분을 관계로 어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서 굉장히 부탁을 많이 했는데 이런지 어떻게 잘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 생각이 굉장히 서운한 감정이 있는데 우리 정철진 칼럼니스트가 말한 것처럼 이게 뭔가 구체적이고 뭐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칼럼니스트. 네.
그리고 거기 이완구 총리 점점점 이병기 비서실장 점점점 한 이유는 아마 이완구 총리에 대해서 3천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좀 금액을 적지 않지 않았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이번에 또 공개된 녹취록을 보면 새로운 인물들 나오는데요. 한번 보시죠. 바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관련입니다. 재미난 얘기를 했는데요. 내가 반기문을 대통령 만들어야 되겠다고 한 게 아니라 지난번에도 얼마나 떠들었습니까? 그거 가지고. 내가 반기문하고 가까운 건 사실이고 동생이 우리 회사에 있는 것도 사실이고 사실이잖아요. 그런 요인이 제일 큰 거 아닌가? 그런 요인.
그러니까 이제 충청 맹주 <laughs> 재밌는 게 그 대기실에서 김태현 변호사하고도 그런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만 충청의 맹주는 역시 JP였습니다. 근데 포스트 JP는 누가 될 것인가가 이제 정치부 기자들이나 정치인들 사이에 이제 관심이 있었는데 지금 뭐 안희정 지사도 있고 뭐 이인제 의원도 있고 뭐 그다음에 지금 그 우리 총리 하시는 이완구 총리도 있고 뭐 이러는데 어떤 얘기가 있는 건 반기문 총장이 귀국하는 순간 올킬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습니다. <laughs> 그만큼 이제 반기문 총장 인기가 좋았는데 어찌됐든 저 부분은 뭐 저거는 어떻게 검증이 되는 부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누가 이완구 총리가 사실은 충청 맹주를 꿈꿔서 성완종 회장을 코너에 몰았는지 이 문제는 사실 소설 같은 이야기인데 입증이 되는 건 아닌데 그 당시 그 운정의 창립총회 때 이제 JP 휠체어를 이완구 총리가 밀면서 정치부 기자들이 아 포스트 JP는 뭐 이완구구나 이런 얘기는 있지만 이 얘기는 그야말로 소설 같은 얘기고 이게 무슨 입증이 되는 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분명한 사실은 한때 우리 뭐 방송에서 했듯이 반기문 총장이 출마 의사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압도적 1위를 달리는 어떤 그런 모습을 봤으면 본인이 좀 과잉 피해 의식을 갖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느낌도 개인적으로 좀 갖습니다, 사실은.
네. 그러니까 성완종 경남기업 회장이 스스로 생각하는 거죠. 저렇게. 일종의 피해의식이라고 봐야 되나요?
그렇죠. 예.
본인도 원인을 찾다 보니까 거기 있는 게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완구 총리가 사실 총리 후보로 지명됐을 때 대선까지도 꿈꿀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런데 전 본인이 어떤 이완구 총리에 대한 서운한 감정을 여러 가지 통해서 느끼는데 본인 생각할 때 어떤 주관적인 좀 생각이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왜 이완구 총리하고 그 성완종 회장하고 사이가 나빴냐를 좀 곰곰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생각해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 성 회장은 본인 자체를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충청 포럼이라는 걸 2000년대에 만들어서 충청 인사 다수를 거기다가 포진시키고 자기가 초대 회장을 하면서 이걸 이끌고 가면 내가 충청의 맹주도 될 수 있다.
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완구 총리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본인이 생각할 때는 전혀 자기가 어떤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충청 포럼에도 이완구 총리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충청 포럼을 통해서 그 성 회장이 엄청난 인맥을 구성을 하고 본인의 어떤 기업과 정치적 그런 것들을 갖다가 한 어떤 밑바탕 그림으로 발판을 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완구 총리 볼 때는 아, 저건 좀 위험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으니까 주위 사람들한테 은근히 좀 견제구를 날리면서 성 전 회장 조심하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도 당연히 성 회장 귀에 들어갔을 겁니다.
네.
나를 조심하라고 하면 나를 적으로 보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그런 서운한 것들이 종합해서 보면 그중에 아, 대권을 꿈꾸기 때문에 이완구 총리가 내가 반기문 쪽 편을 든다고 생각해서 이러지 않느냐 그런 서운한 감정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고 성 회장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이완구 총리가 자신한테 태클 건다 이런 생각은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두 사람의 관계가 시작은 좋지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안면도 개발 사업했을 때 당시 경남기업이 뭐 우선 협상자 1호고 그냥 무조건 건설하는 거였는데 이 당시 이완구 총리 도지사 시절에 그 다 되는 경남기업을 자격이 안 좋다고 해서 이제 제쳐버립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처음 시작은 악연이었고 이거를 풀려고 아마 성 전 회장이 여러 차례 친분이 있어서 다시 사이가 좋아졌는데 그 뒤로도 알게 모르게 이 성 회장 입장에서는 이완구 총리가 아, 나를 좀 태클 건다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예.
네.
같고 특히 이제 경남기업의 반기문 총장 동생이 고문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반기문 테마주라고 해서 반기문 총장 뭐 기사 나올 때마다 거의 상한가 갔던 게 경남기업 주가였었는데 그런 부분 역시도 이 굉장히 이완구 총리가 내가 그 동생을 우리 회사에 고문으로 앉혔기 때문에 나를 싫어하는 거야라는 생각이 과거에 있었던 그런 어떤 피해의식 같은 게 굉장히 증폭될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두세 달 전인가요?
네.
반기문 대권론이 정치권에서 또 파닥이 돌았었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에 건노가
네.
네.
고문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네.
반기문 총장이 훌륭한 인물이고 또 앞으로 국가적으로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당에서 영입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나한테 왔어요.
저 얘기를 한 분이 성완종 회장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당시 권고문 같은
그러니까 당시 한 측근이
예.
경우에는 네, 이름을 밝히지 않았지만 이
찾아와서
그 당시 새누리당의 이제 국가경쟁강화포럼에서 이제 차기의 반기문이 1위다라는 게 나왔고, 그러니까 새누리당 내에서 이제 김무성 대표를 견제하기 위해서 친박이 반기문 카드를 빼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야당의 권노갑 고문도 아니 야당으로 올 가능성이 높다.
측근이 성 회장이다.
네.
반기문이 뭐 이 얘기죠. 근데 그 근거가 어디냐? 아주 가까운 사람으로 들었다. 지나고 보니까 그게 이제 성완종 회장이다.
네.
뭐 이렇게 되는 얘기 같은데, 네.
그때 뭐 성완종 회장이 사실은 뭐 그 속내는 알 수는 없으나 반기문 총장을 가지고 약간의 반기문 마케팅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성완종 회장이 이때까지 살아온 길을 보면 이 충청도가 우리나라의 유일한 swing state 아닙니까? 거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사실은 뭐 집권 여당, 뭐 친여당이죠. 뭐 친노, 친박, 친이 성완종 회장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친여당이죠. 그러니까 경남기업과 정치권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업을 해서 정치권 들어오고 정치적으로 좀 성장해서 다시 사업으로 돌아가는 일종의 어떤 정경유착의 어떤 표본 같은 사람인데 그 와중에서 그럼 충청권 대망론을 했을 때 다음 차기 주자 누가 있겠느냐. 뭐 반기문 총장 얘기 나오니까 성완종 회장 입장에서는 딱 눈에 들어왔겠죠. 그래서 이제 반기문 뭐 그 총장의 동생 뭐 고모들은 모셔다 놓고 그렇게 약간의 반기문 마케팅을 한 게 아니겠는가. 왜냐면 사실은 성완종 회장 입장에서는 어찌됐건 새누리당의 적을 뭐 의원직을 상실했지만 적을 두고 있는 사람인데 권노갑 고문한테 가가지고 마케팅을 한다는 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정치적 이상 해서는 안 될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 정도로 반기문 총장이 정말 성완종 회장과 가깝긴 했겠죠.
네.
충청포럼 통해서. 그렇지만 반기문 총장 입장에서 정말 본인이 대선의 꿈이 있다 하더라도 과연 그것을 구현해줄 국내 연락책으로 성완종 회장을 택했겠느냐. 성완종 회장이 뭐 재력은 좀 있고 충청의 마당발이라고 하지만 한국 정치 그 정당에서의 어떤 역할을 봤을 때 그 반기문 그 총장의 대리인을 할 정도의 어느 정도 그 정도 정치적 위상 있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게 했다고 보면 성완종 회장이 반기문 총장의 의사와 상관없이 본인이 좀 마케팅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네.
그런데 이제 성완종 회장이 2000년도에 이제 충청포럼에서 초대 회장하지 않습니까?
네.
그 뒤로 정치인 광폭 그런 행보를 벌여요. 벌였는데 그 어떤 일관된 어떤 쭉 그 하는 행위, 행동들을 보면 첫째 이제 기업을 위한 것도 있는데 정치의 야심이 굉장히 많았던 것으로 보여요.
네.
그래서 이명박 정권 2007년 저뭐야 그 당시는 뭐 한나라당 굉장히 피말리는 경선이 있었을 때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도 개입을 하고 또 박근혜 대통령 관련된 2012년 대선도 개입을 하고 그렇게 쭉 하면서 자기가 국회의원을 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떻게 보면 그 JP 관련해고 그 당시도 뭐 굉장히 비자금도 16억이나 줘가지고 교도소까지 갔다 왔음에도 불구하고 본인 입장에서는 계속 어떠한 자기의 정치 야망을 가지고 있었던 거 보여요. 그런데 사실 이명박 정권 때도 마찬가지고 박근혜 정권 때도 본인은 굉장히 돈을 많이 뿌렸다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핵심은 되지 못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면 다음 대선 주자는 누구냐 본인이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반기문 총장이 굉장히 대선에서 압도적 1위 가니까 아, 반기문 총장을 밀으면 본인의 어떤 기업도 크고 본인의 정치 유상도 앞으로 어떻게 보면 이완구 총리 같은 사람을 제껴두고라도 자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위상도 함께 올라갈까? 네.
그래서 다음 정권, 살아있는 권력을 어떻게 자기가 만들 것인지 개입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좀 어떻게 보면 본인의 개인 어떤 주관적인 생각이 좀 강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뭐 이렇게 경남기업도 잘 안 되고 정치권에서 외면받는 그런 상태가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제 이 성완종 회장의 관점에서 정리를 해보면 갑자기 이제 이완구 총리가 느닷없이 자원외교에 대해서 수사하겠다, 비리를 드러내겠다 했는데 이게 이제 성완종 회장 입장에서 보면 기획수사다. 그 다음에 1호 타겟이 내가 됐다. 그 다음에 검찰 수사를 받으니까 이른바 자원외교 부분에서 성공불융자나 이 부분에서 내가 유용이나 형용한 게 아무것도 없다.
네.
그러니까 분식회계 등등등등 이제 일을 확장시켜 간다. 그러면 왜 나일까? 생각하는 거죠, 본인이.
네, 스스로 내리는.
왜 이완구는 나를 코너에 몰까? 아, 반기문 때문이구나. 충청맹주와 차기를 꿈꾸는데 내가 반기문 회장을, 그러니까 반기문 총장을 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구나. 이거는 굉장히 사실 뭐 객관적 근거가 있든 없든 주관적 생각이라는 거죠. 이거 자체가 전체적인 이 사고의 흐름 자체가 주관적 생각인데, 뭐 물론 뭐 이런 면이 전혀 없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이게 굉장히 상당히 주관적인 거 아닙니까? 주관적인 상황에서 억울함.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경향신문에 이제 이른바 폭탄을 던지고 이제 자살을 선택한 게 아닌가 이렇게 봐지는데, 전체적인 흐름상 봤을 때는 아까 김광삼 변호사님 말씀하실 때 상당히 좀 주관적이고 개인 생각이 좀 빠져 있다. 그다음에 굉장히 어떤 피해의식 속에 사로잡혀 있다.
네.
결국 자기가 갖고 있는 기업도 안 되고 정치적으로도 이 코너에 몰린 이 모든 근거가 내가 반기문하고 가깝기 때문에 이완구가 나를 견제하려고 하는 거구나. 여기 이제 귀결이 되는 것이죠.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 녹취록이 검찰 제출됐죠. 이제 본격적인 검찰 수사가 시작될 텐데요. 어젯밤부터 이제 본격적인 신호탄을 올렸다고 봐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 같습니까?
일단 그 이용기 씨 수사를 했지 않습니까?
네.
7년 동안 뭐 같이 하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깊숙이 관여한 사람이죠. 또 국회의원 보좌관까지 했는데 실제로 이번 사건 성완종 리스트 관련 사건의 핵심은요, 결국 측근입니다.
그림자 부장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이전에 이제 메모지랄지 음성 파일 이제 그런 것은 이제 부수적으로 될 거고요. 측근과 과연 비밀 장부가 있느냐 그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좀 특이할 점이 뭐냐면 사실 그 압수수색을 할 때 압수수색 대상을 어떻게 할 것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검찰 자체가 내부 정보가 있더라 하더라도 그 압수수색을 했는데 사실 어떤 사건과 다른 곳에 가서 헛발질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어제 이용기 씨를 조사를 하고 나서 바로 압수수색에 들어갔다는 것은 거기서 어떠한 증거들을 상당히 확보하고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용기 씨가 조사를 받고 들어갔을 때 경우에 따라서는 외부에 있는 사람이 이용기 씨 알고 있는 그러한 증거들에 대해서 어떤 폐기를 한다랄지 은닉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조치가 취하기 전에 검찰에서 신속하게 압수수색을 한 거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압수수색 과정에서 이제 뭐가 발견됐느냐고 하는 건데, 아마 이용기 씨 진술에 의거하고 거기에서 정보를 얻어서 가서 압수수색을 했기 때문에 아마 성과는 굉장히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